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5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542장 구주 예수 의지함이 다같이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받았으니 의심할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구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3장 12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 이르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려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과거의 신앙의 모습에 비추어 오늘을 살아가는 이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어떠함을 깨닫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오늘 말씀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께 꼭 붙어 있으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떨어뜨리는 것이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마음은 결국 하나님을 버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곁에 머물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13절 말씀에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과 더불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다른 이와 함께 사는 것이 마음이 불편할 때도 있고 자유롭지 못하다는 생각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가 신앙을 지탱하는 힘이 매일 피차 권면하는 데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실 때에 직접 음성으로 위로해 주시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다른 사람들을 보내어 교역자들이나 신앙의 동반자들이나 같은 교회의 성도님들을 보내십니다. 그분들을 통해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었던 삶의 무거운 짐을 같이 지고 갈 수 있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믿음이 흔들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스스로 깨닫지 못하는 부분, 보지 못하는 부분들을 알게 만드십니다. 이를 통하여 흔들렸던 우리의 믿음이 다시 한번 견고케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교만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 아무리 미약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보내신 위로의 메신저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의 삶의 의미 중에 하나는 힘들고 괴로워하는 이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 주변에 신음하고 아파하는 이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그들에게 먼저 다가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돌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결국 어떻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까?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서 완고하다는 뜻은 마음에 관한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악한 것으로 가득 채워 그 마음이 어떤 것으로도 변화되지 않도록 딱딱하게 만드는 것을 완고하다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자면 이 상황은 최악의 상황입니다. 아무리 복된 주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완고한 마음이 있다면 변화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붙잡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주님에 관한 것을 확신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시험과 환난이 찾아오자 그 확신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끝까지 그것을 견고하게 붙들고 나아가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곧 예수와 함께 만물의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가만히 살펴보시면요, 우리의 신앙이 무엇에 관한 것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신앙은 바로 우리의 마음에 관한 것입니다. 악한 마음을 품지 말라고 말씀하셨고 죄의 유혹에 마음이 완고해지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확신한 것을 끝까지 붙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모든 권면이 무엇에 관한 권면입니까? 바로 우리의 마음에 관한 권면입니다. 그래서 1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에 이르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경노하셨습니다. 크게 화를 내신 것입니다. 그렇게 되자 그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안식 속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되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의 마음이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매일 피차 권면해야만 합니다. 우리들의 이웃들 가운데 고난과 환난 속에서 그 신앙이 약하여지고 연약하여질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들을 품어주며 권면하며 그 인생의 길을 같이 걸어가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어느 순간에는 우리도 그들의 도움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죄악으로 인하여 완고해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죄악으로 완고해지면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들어갈 수 없습니다. 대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나가야만 합니다. 그렇게 될 때에 우리가 처음에 확신하였던 그것들을 끝까지 견고하게 붙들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주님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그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이 만물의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을 주 안에서 지키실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어리석었던 이스라엘의 모습처럼 광야에서 하나님을 등지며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던 어리석은 모습을 반복하지 않도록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피차 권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죄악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완고하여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권능의 손으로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처음 우리에게 주셨던 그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잊지 아니하고 끝까지 붙들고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의 놀라우신 손길에 있음을 고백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완고했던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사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주 앞에 순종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